어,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를 할 겁니다. 어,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. 절호의 기회.
어, 너무 좋네요.
너무 좋죠?
<laughs>
<laughs> 어, 그리고 지금 뭐 구 분, 십오 분 모드가 있는데, 어, 얼굴 위에 부분에 할 때는 조금 더 오래 해도 돼요.
음,
예, 예, 저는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더 효과를 보는 거고, 이번에 카드가 십이 개월 무이자가 되더라고요.
어, 그게 너무 좋아요. 음.
그러면은 백오십구만 원대에 사는 거를 십이 개월로 나누면은, 예, 괜찮습니다. 한 달에 십 얼마씩. 예, 예. 결제 들어가면 부담되는 가격은 아니에요. 예. 그냥 아모레퍼시픽에서 그냥 무작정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장인이 하루에 수작업으로 다섯 개 때밖에 못 만들어요.
음.
그래서 한정되어 있습니다. 어. 그러니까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니까 오늘도 이렇게 또 여기저기에서 어, 그 레드 마스크 뭐야, 엘이디 마스크 뭐야 계속 물어보시거든요. 예. 시술 받은 분들은 그게 더 보존을 시켜줘요. 더 예뻐지게 만듭니다. 더 써시면 더 좋고요. 예. 네네.